사월 십일 현재 중앙선관위에 등록한 이십일 대 대선 예비후보 등록 현황입니다. 이준석 사십 세 국회의원, 개혁신당, 하버드대 Computer Science Economics 에이비 졸업, 전 개혁신당 당대표, 현 개혁신당 국회의원. 차기원 육십 세 예비창업자, 무소속. 서울대 대학원 미생물학과 미생물학 전공 박사과정 졸업. 전 미국 하우스이어 연구소 책임연구원, 전 오송첨단의료산업진흥재단 수석연구원. 대통령 후보 제대로 알고 뽑자. 알뽑TV 뉴스였습니다.